우리 아들은 지금 미소라면을 먹고 있습니다. 맛이 어떤가요?
맛있습니다.
군만두를 하나 시켰는데 그건 다 먹었고요. 이렇게 생긴 물도 팔고, 이 식당의 특징은 주문하자마자 진짜 한국처럼 바로 나온다는 겁니다. 서비스가 아주 빨라요. 여기가 지금 밖에 코리아타운이라 와, 이런 것도 다 있구나 생각하실 텐데, 일본 음식, 일본 문화는 이미 오래전부터 자리를 다 잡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코리아타운 이렇게 같이 할 필요가 없습니다. Japanese town 할 필요가 없어요. 제가 다녀보니까 동네 곳곳에 일본 식당이 있고, 택시들로 제일 많이 쓰는 차는 일본 도요타고, 음, 필리핀은 아직은 일본이 훨씬 영향이 강한 것 같습니다. 이제 뭐 한국이 좀 인기가 있고 뭐 케이팝, 케이푸드 이런 게 있을 뿐이지 이제 좀 뜨고 있다 이런 거지. 딱 보면 제대로 된 한국 음식을 하는 데가 아직 없어요. 그게 아직은 이 한국 문화가 강력하지 않다, 그런 뜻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.
벌써 다 먹었네. 내가 이래서 물 참자고 한 거야. 이만큼밖에 안 가지고.
아빠도 먹을게. 자, 그럼 저희는 이렇게 먹었고 오늘 시간이 많이 늦었으니까 동영상은 여기서 끊고 다음 주 한 주 다시 어, 힘차게 마무리 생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해야죠. 안녕.